번부터 다 풀게요. 자, 맞은 사람도 다 보세요. 자, 첫째 항이 삼이고 공비가 마이너스 이인 등비수열이라고 했습니다. 첫 번째 항부터 십일 항까지의 합을 구하여라. 에스 십일이지, 맞지? 자, 그리고 공비가 음수네, 맞지? 예, 공비가 음수네요. 그러면 알 마이너스 일보다는 일 마이너스 알이 낫습니다. 그래야지 분모가 플러스가 될 거 아니야. 자, 에스엔식을 요구할 거예요. 일 마이너스 알분의 a의 일 마이너스 알의 n제곱. 자, 요걸로 적용할 거야. 이해됐어요, 여러분들? 자, 그래서 에스 십일은 어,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자, 이렇게 되고, 괜찮습니까? 자, 그 다음에 첫 번째 항이 삼, 그 다음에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의 십일 제곱. 자, 이렇게 된다. 이거야, 여러분들. 요거 계산하면 됩니다. 자, 얘는 계산하면 삼이니까 약분돼서 이렇게 없어지죠. 맞죠? 자, 얘는 어떻게 돼요? 자, 얘는 이의 십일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붙인 애지, 맞지? 거기에 또 마이너스가 붙어 있으니까 이의 십일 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럼 얘는 어떻게 되지? 천, 어, 아, 아니지. 얼마가 돼요? 이의 십 제곱이 천이십사죠, 맞죠? 그럼 얘는 천이십사에다가 이를, 이천사십팔, 이천사십구가 정답이 되겠다. 이런 식으로. 이해됐습니까? 자, 넘어가고. 자, 이 번. 자, 첫 번째 항이 이고, 어, 등비수열이라고 했는데 첫 번째 항 알려줬다. 맞지? 네, 두 번째 항, 세 번째 항의 합이 이십사다라고 알려줬네요. 여러분들. 그때 에스 십을 구하여라. 자, 여러분들. 첫 번째 항은 알려줬어. 그럼 우리가 뭐가 필요하냐? 공비가 필요한 거야. 공비를 알아야지 에스 십, 이거, 이건 뭐 구하는 거야? 에스 십을 구하는 겁니다. 이해됐습니까? 아, 그럼 공비를 구해야겠구나. 정보 두 개 줬어요. 첫 번째 항이랑 요런 정보 줬어요. 그럼 이제 여기서 공비를 알아내면 되는 거야. 자, 어떻게 알아내냐? 자, 에이 원이 이야. 얘는 에이 이는 에이 원 알이에요. 요렇게 표현하면 되지. 얘는 에이 원 알 제곱입니다. 이해됐어요, 여러분들? 자, 이게 이십사다 했고 에이 원이 이인 거 아니까 여기다 이 집어넣으면 이 알 플러스 이 알 제곱이 이십사다. 그럼 R에 대한 이 차 방정식에서 R 값 구할 수 있게 되겠지. 양변에 이 나누면 R제곱 플러스 R 마이너스 십이는 영이다. 이렇게 되겠지. 맞지? 자, 인수분해하면 이, 삼, 사, 십이 마이너스가 여기다 주면 되겠네요. 이해됐습니까? 아, 그럼 R은 삼 또는 마이너스 삼입니다. 근데 각 항이 뭐라고 했어? 양수. 그러면 첫째 항이 양수인데 만약에 공비가 음수면 두 번째 항은 음수겠네요. 근데 각 항이 모두 양수여야 되니까 공비가 삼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게 되고, 자, 에스엔은 어떻게 되지 여러분들? 그러면 어, 공비가 삼이니까 R 빼기 일 이거 쓰는 게 낫겠네요. 자, 첫 번째 항 R의 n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다. 이해됐습니까? 자, 얘는 삼 빼기 일분의 첫 번째 항이 이에 삼의 몇 제곱? 십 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네요. 이해됐어요? 자, 이거 약분되면서 삼의 십 제곱 마이너스 일 봐봐. 얘는 계산 안 돼 있잖아. 맞지? 아, 그래서 얘가 정답이 되겠다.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삼 번 얘들아. 자, 삼 번은 어, 절대값이 붙어있네, 각 항에다가. 맞지? 일단 절대값이 안 붙은 상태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우리가 알아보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들. 자, 그래서 에이엔을 구할 겁니다. 자, 에이엔은 어떻게 되냐? 에스엔 빼기 에스엔 마이너스 일로 구하면 돼. 요 관계로 이제 문제를 풀란 얘기예요. 자, 에스엔은 이엔 제곱 마이너스 이십오 엔이고 빼기, 자, 중괄호 쳐주고 에스엔 마이너스는 이의 엔 마이너스 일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이십오의 엔 마이너스 일. 자, 이렇게 됩니다. 자, 이거를 좀 정리해줘야겠지, 맞지? 자, 정리합시다. 이엔 제곱 마이너스 이십오 엔. 자, n은 정리하면 어, n제곱 마이너스 이엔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십오 엔 플러스 이십오. 자, 중괄호 이렇게 되고. 자, 천천히 정리해. 이엔 제곱 마이너스 이십오 엔 마이너스 n은 이엔 제곱 마이너스 사 엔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십오 엔 플러스 이십오. 자, 이렇게 되겠네. 이해됐어요, 여러분들? 자, 이십오 엔 제곱 마이너스, 아, 이십오, 아, 쏘리. 다시. 이의 n제곱 마이너스 이십오 엔 빼기 이의 n제곱 플러스 사 엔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십오 엔 마이너스 이십오. 어차피 한꺼번에 어 저기 동류항 정리할 거니까 어, 여기 안에서 계산하면서 나오지 말고 여기 다 나오세요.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없어지고 어 이십오 엔 예, 이렇게 없어지네. 맞지? 어 그랬더니 일반항이 뭐가 돼요, 여러분들? 어 그냥 상수만 남, 아, 아니네. 사 엔 있네요. 미안해요. 사 엔 어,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십오니까 어떻게 됩니까? 자, 이렇게 되나요? 어, 아, 마이너스 이구나. 마이너스 이십칠이구나. 그러면 맞지? 아, 마이너스 이십칠 이렇게 됩니다. 맞나? 음, 이렇게 되네요. 이해됐어요, 여러분들? 자, 그럼 얘 어떻게 되냐? 어, 어렵지 않아. 에이 일이 뭐예요? 구해봐요, 여러분들. 에이 일이 뭡니까? 어, 마이너스 이십삼. 요렇게. 요런 식으로 되겠네. 어? 근데 절대값이 붙었네. 지금 보니까 몇 번째 항까지는 음수네요, 여러분들. 맞지? 그리고 그 뒤부터는 양수고 요렇게 되겠네. 그래서 절대값이 붙었다는 얘기는 그 음수들을 다 양수로 바꾼다는 얘기입니다. 이해됐습니까? 이해됐어요, 여러분들? 그러면 몇 번째 항까지 음수인지 한번 살펴보자고. 그러면 어, 어, 몇 번째 항부터 양수가 되는지 살펴보기 위해서는 요걸 풀어야겠네요. 맞습니까? 자, 사 엔 이십칠 이렇게 되겠네요. 어, 그러면 사로 나누, 사, 어, 사로 나누면 어떻게 되지? 대략적으로? 음, 사, 칠에 이십팔이니까 육 점 얼마 얼마겠네요. 맞습니다. 아, 그럼 일곱 번째 항부터 양수겠네요, 여러분들. 괜찮습니까? 아, 일곱 번째 항부터 양수다 라는 걸 알게 됐어요. 자, 그러면 어, 어차피 에이 칠부터 절대값 에이 칠부터 점점점 플러스 절대값 에이 이십 번째 항까지는 다 양수라서 그냥 에이 칠에서 에이 이십까지 더한 거랑 똑같습니다.
이해됐어요, 여러분들? 괜찮니? 예. 자, 그래서 얘는 그리고 등차 수열인 거 보여지지. 얘는 등, 내가 그래서 등비 수열 아니라 그랬지, 아까 시작하기 전에. 그래서 이게 이 관계로 푸는 문제가 나온 거야, 그냥. 알겠습니까, 여러분들? 그래서 얘는 어, 음, 오케이. 뭐 이렇게 되고. 잠깐만. 근데 에이원, 에이원은 여러분들 에스일로 구하셔야 돼요. 에이원 같은 경우는. 에스일로 구하면 얘 어떻게 됩니까? 이 빼기 이십오가 돼서 마이너스 이십삼. 어? 다행이네. 그러면 이 법칙에도 똑같이 따르네요. 이해됐습니까, 여러분들? 오케이. 이렇게 됐고. 자, 그럼 얘는 이제 어떻게 할 거냐? 어, 육 항까지는 합을 구하세요. 그 다음에 절대값 씌워져 있잖아. 맞지? 거기에다가 그냥 절대값 씌워서 양수로 다 바꿔버려. 여러분들. 이해됐어? 자, 그럼 얘는 어떻게 되냐? 등차 수열의 합 구하는 공식으로 구하는 겁니다. 에이육을. 괜찮습니까? 에스육을. 괜찮아요? 그래서 얘는 문제가 어떻게 되냐? 얘는 결국에는 마이너스 에스육 이렇게 될 거예요. 왜냐하면 에스육은 음수일 테니까. 마이너스 에스육 더하기 절대값이 다 붙었으니까 그 다음에 에이칠부터 플러스 점점점 에이이십까지 합을 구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일단 얘부터 구할까요, 여러분들? 괜찮니? 자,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에스이십에다가 에스육을 빼주면 되겠지. 이해됐어요, 여러분들? 어? 그럼 얘는 에스육 빼기 S, 아, 미안해. 어떻게 됐죠? S, 다시, 다시 쓸게요. 자, 이렇게 되면 되게 간단해지는 걸 보여줄 거야. 자, 얘는 에스이십 빼기 에스육입니다. 이거 자체가. 근데 얘를 계산하는 거잖아요, 지금. 이해됐어요, 여러분들? 자, 그럼 계산하면 어떻게 되지? 에스이십에다가 어떻게 돼? 빼기 이에스육 이렇게 되겠네. 아, 그럼 에스이십, 에스육만 구하면 되겠구나. 자, 그럼 에스엔 구하는 공식, 얘는 등차 수열이니까 이렇게 해야겠네. 에스엔은 어떻게 돼요? 이분의 괜찮니? n에 그 다음에 이에이 괜찮아? 어, 그 다음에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 디. 자, 이렇게 되겠죠, 여러분들. 이해됐어요, 여러분들? 괜찮니? 자, 에스육은 어떻게 됩니까? 육부터 구하자. 이분의 육 이렇게 되죠, 맞죠? 첫 번째 항이 A입니다, 여러분들. 첫 번째 항이 마이너스 이십삼이니까 이 곱하면 마이너스 사십육 이렇게 될 거고, 육 집어넣으면 오 이렇게 되죠, 맞죠? 곱하기 공차는 사인 거 알고 있지, 맞지? 네, 사 이렇게 되겠네. 이해됐어? 자, 이게 에스육입니다. 자, 계산하면 얘 삼 이렇게 되고, 계산하면 얼마야? 사, 이십. 그러면 마이너스 이십육인가? 거기에다가 삼을 곱하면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이십육 곱하기 삼, 육, 삼, 십팔, 일, 이, 삼, 칠십팔, 마이너스 칠십팔 이렇게 되겠네요. 에스육이 마이너스 칠십팔입니다. 이해됐어요, 여러분들? 아, 그러면 이 에스육은 어떻게 돼? 어, 플러스 칠십팔 곱하기 이니까 백사십에다가 십육 더하면 백오십육 이렇게 되겠네. 요만큼이 백오십육. 괜찮아? 자, 에스 이십은 자, 갑시다. 에스 이십은 이분의 어, 이십 곱하기 어, 그 다음에 어, 얘도 마이너스 사십육 더하기 이십 집어넣으면 십구 곱하기 사 이렇게 되겠네요. 이해됐어요, 여러분들? 자, 계산하면 얘는 십 이렇게 될 거고. 자, 이거 계산하면 사십에 사구 삼십육, 사십에 삼십육 더하면 칠십육, 칠십육에서 사십 빼면 삼십, 맞습니까? 삼십에다 십 곱하면 삼백. 괜찮아요? 오케이, 여기가 삼백이네. 그럼 삼백에다가 백오십육 더하면 사백오십육이 정답이 되겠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얘는 어, 문제가 잘못 들어가긴 했어요. 내가 그래서 딱 발견한 거야. 얘는 등비수열이 아니고 등차수열의 합 문제가 들어갔네요. 이해됐습니까? 근데 이 문제는 어, 이걸 포인트로 잡고 싶은 거야. 에이엔을 여러분들 이걸로 구할 수 있는지 없는지 이걸 포인트로 잡고 싶은 그런 문제예요. 알겠습니까? 네, 이렇게 되고. 자, 그 다음에 사 번 볼게요. 자, 첫째 항이 사고 공비가 R인 등비수열 에이엔의 첫 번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을 에스엔이라고 하자. 에스 이십이 사, 에스 십이면 어, 이렇게 정보 하나 알려줬다. 오케이? 아, 에스 사십이 케이 에스 십이다. 이때 상수 K 값을 구하라 라고 했네요. 자, 봅시다. 첫째 항이 사다. 오케이. 그럼 에스엔을 구해보자고, 우리가. 에스엔을. 이해됐어요, 여러분들? 에스엔은 자, 공비가 뭔지 몰라요. 몰라요. 알 마이너스 일 이렇게 갑시다. 첫째 항이 사입니다. 그럼 R의 n제곱 마이너스 일 이게 에스엔이겠지. 첫째 항 A 대신에 사만 집어넣었을 뿐이야. 이게 에스엔입니다. 자, 그럼 에스 이십은 어떻게 돼요? 에스 이십은 알 마이너스 일분의 사에 R의 이십 제곱 마이너스 일. 자, 이게 에스 이십이야. 자, 그럼 에스 십은 어떻게 돼요? 알 마이너스 일분의 사에 R의 십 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된다. 근데 주어가 얘야. 얘가 주어지, 맞지? 얘는 사 곱하기 얘랑 같다 이런 뜻이네요. 맞습니까? 자, 그럼 얘는 어떻게 됩니까? 사에 어, R의 이십 제곱 마이너스 일에 R. 자, 이거는 이렇게 될 거야. 그럼 사까지 곱하면 십육에 R의 십 제곱 마이너스 일, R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네. 자, R 마이너, 자, R 마이너스 일 이런 거 없애도 되겠지, 맞지? 자, 이렇게 없애면 양변에 사도 나눠주면 에스 이십 제곱 마이너스 일은 사에 R의 십 제곱 마이너스 일이랑 같다. 이렇게 되겠네요. 여기까지 따라왔니, 여러분들? 괜찮니? 네, 오케이. 자, 이렇게 된다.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이제 얘를 해석해 보자고. 어, 몇 배냐 물어본 거야. 에스 사십은. 자, 에스 사십은 어떻게 표현됩니까? 알 마이너스 일분의 사에 R의 사십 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지, 맞지? 괜찮니, 얘들아? 자, 오케이. 어, 이것도 알 마이너스 일 없애지 맙시다. 이렇게 냅둡시다. 그냥 알 마이너스 일. 오케이? 왜냐하면 이거 자체가 에스 십이기 때문에. 이해됐어요? 네, 에스 십. 어, 음, 음, 이렇게 됐어. 자, 그러면 음, 자, 얘는 어떻게 되냐? 자, 얘는 이렇게 만들어줘. 알 마이너스 일 그대로 냅두고 사 곱하기 얘는 합차 공식 써. 그럼 얘는 R의 이십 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거 같습니까? 그 다음에 R의 이십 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지. 괜찮니 얘들아? 예. 자, 그런데 음, 잠깐만, 여기도 사 곱할게요. 다시 사 곱하면 얘가 십육 이렇게 되는 거 같습니까? 어, 얘가 R의 이십 제곱이죠. 맞죠? 아, 에스 이십이지 이게. 맞지? 에스 이십은 이렇게 표현할게요. 사 곱하기 알 마이너스 일분의 사의 R의, 자, 이게 에스 십입니다. 에스 십의 네 배다 이렇게 나와 있는 거잖아 지금. 맞지? 자, 그러면 어, 얘 대신에 얘로 바꿔주세요. 자, 여기 얘가 있죠. 맞죠? 예, 바꿔주세요. 얘는 어떻게 되냐? 사 곱하기 어, 사 곱하기 에스 십으로 바꿔줘. 곱하기 R의 이십 제곱 플러스 일. 자, 이런 식으로 바꿔주세요. 이해됐습니까, 여러분들? 예, 자, 이게 에스 사십입니다. 에스 사십은 에스 십의 요만큼 배네. 그럼 K가 뭐가 되는가요? 사 곱하기 R의 이십 플러스 일 제곱, 이십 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되네. 이해됐어요, 여러분들? 괜찮니? 어, 음, 잠깐만. 그럼 공비를 구하고 가야 되나? 음, 음, 공비를 구하고 가야 되구나. 어, 공비 구하고 가야겠네. 자, 요겁니다. 답은 이해됐어요? 자, 그럼 공비를 구하고 갑시다. 여기서 구하고 가자고. 여기서. R의 십 제곱을 구할 수 있네. 지금 보니까. R의 십 제곱을 문자 하나처럼 생각하라고요, 여러분들. 자, 그럼 얘는 어떻게 돼? 사의 R의 이십 제곱 마이너스. 자, 양변에 사도 나눌게요, 여러분들. 자, 요식, 요식 간단하게 만들자. 자, 이거 똑같은 거 없애주고 양변에 사 나누면 R의 이십 제곱 마이너스 일은 어, 사의 알 십 제곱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는 거 맞습니까, 여러분들? R의 십 제곱을 문자 하나처럼 생각하라고. 그럼 R의 십 제곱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이잖아요. 그럼 얘는 R의 이십 제곱 마이너스 사의 R의 십 제곱 괜찮습니까? 플러스 삼은 영 이렇게 되겠네요. 자, 이거 인수분해 됩니다. 일, 삼 마마. 그럼 얘는 R의 십 제곱 마이너스 일, R의 십 제곱 마이너스 삼이 영이다. 이렇게 되겠지, 맞지? 아, 그럼 R의 십 제곱은 일 또는 삼이겠네요. 맞습니까? 근데 R의 문제가 뭐냐면 R이 뿔마 일이 아니다 라고 했어요. 맞죠? 맞습니까? 아, 그러면 R의 십 제곱은 삼을 갖고 와야겠네요. R의 십 제곱이 이, 십 제곱이 일이다 하면 R이 일이 될 수도 있잖아. 이해됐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R의 십 제곱은 삼이다 갖고 와야 됩니다. R의 십 제곱이 삼이면 R의 이십 제곱은 삼의 제곱이지, 맞지? 아, 예, 구 이렇게 되겠네요. 이해됐습니까? 그럼 얘는 십이 되고 십 곱하기 사 하면 사십이 정답이 된다 라는 걸 알 수 있게 되겠네요. 이해됐어요, 여러분들? 네, 이런 식으로.
자, 오 번 보시면 첫 번째 항부터 제삼 항까지의 합이 일이고 라고 했어요. 그럼 에스 삼이 일이다. 이렇게 적어놔야 돼요. 이해됐습니까? 그 다음에 첫 번째 항부터 육 항까지의 합이 육이다. 사다. 그럼 에스 육이 사다. 이렇게 적어놔야 돼요. 정보 두 개 줬네. 아까 푼 문제랑 똑같네요. 맞죠? 그럼 첫 번째 항부터 구 항까지의 합을 구하라. 여기까지 정보 줬고 에스 구의 합을 구하라. 이런 문제네. 자, 요 문제도 여러분들, 자, 첫 번째 항과 공비를 구하려고 노력해야 되는데 첫 번째 항과 공비가 안 나올 수도 있다 그랬다. 맞지? 예, 그러면 어, 식을 조작해서 똑같은 형태를 아예 그 숫자를 집어넣으면서 문제를 풀어야 됩니다. 자, 얘는 어떻게 되냐? 자, 공식화하면 어, 에스 삼이라는 애는 에스 삼은 어떻게 됩니까? 어, 알 마이너스 일분의 A의 R의 세제곱 마이너스 일. 자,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쓸게요. 자, 에스 육은 어떻게 되지? 에스 육은 알 마이너스 일분의 A의 R의 육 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됩니다. 근데 이게 일이고 얘가 사래요, 여러분들. 이해됐습니까, 여러분들? 괜찮니? 자, 이것도 마찬가지야. 어, 얘분의 얘를 해주세요. 그럼 얘는 알 마이너스 일분의 A의 R 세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알 마이너스 일분의 A의 R 육 제곱 마이너스 일. 자, 이거, 이거 없어지고 에이에이 없어지고 맞습니까? 자, 이게 일분의 사니까 사가 된다. 이렇게 되겠네요. 이해됐어요? 자, 그럼 얘는 R의 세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R의 육 제곱 마이너스 일이 사다. 이렇게 되겠네. 자, 얘 합차 공식 쓰면 R의 육 제곱은 R의 세제곱 마이너스 일, R의 세제곱 플러스 일. 오케이? 자, 이렇게 되고 얘가 R의 세제곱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거 약분 되겠네요. 이게 사다. 그럼 R의 세제곱 플러스 일이 사다라는 걸 알게 됩니다. 그럼 R의 세제곱은 삼이다 라는 걸 알게 되겠네요, 여러분들. 오케이? 자, 이것만 있으면 될 거야, 아마 이 문제는. 자, 어떻게 되냐? 자, 보세요. 세제곱 공식 이용할 겁니다. 에스 구는 알 마이너스 일분의 A에 R의 구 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R의 세제곱이 삼이야. 여러분들 괜찮니? R의 세제곱이 삼입니다. 오케이. 자, 얘를 구해야 돼요. 자, 얘도 A를 구하려고 노력하지 마, 여러분들. 자, 얘도 합차 공식 써주세요. 세제곱 공식 같은 거 써줄 거야. 자, 얘는 R의 세제곱의 세제곱이잖아. 맞지? 그럼 얘는 R 세제곱 마이너스 일. 자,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R의 육 제곱 플러스 R의 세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될 거다. 자, 근데 요만큼을 알고 있잖아, 우리가. 맞지? 이게 에스 삼이야, 여러분들. 그게 일이네요, 여러분들. 맞습니까? 아, 그럼 에스 구란 애는 요만큼이 일이니까 R의 육 제곱 플러스 R의 세제곱 플러스 일이랑 같네요. 자, 이제 R의 세제곱만 알면 되겠네. R의 세제곱은 삼이니까 이건 R의 세제곱의 제곱이니까 구 플러스 삼 플러스 일 이렇게 되니까 십삼이 정답이 되겠다. 이런 식으로. R의 세제곱만 삼이라는 걸 알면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여러분들. 알겠어요? 이거를 이렇게 하는 애들이 있어. 자, 여기까지 구했어. 아, 근데 R의 구 제곱이 너무 유혹적입니다. R의 세제곱의 세제곱이니까. 그럼 얘 세제곱하면 얼마예요? 이십칠. 어? 그럼 얘가 이십칠이라고 했어. 어, 그럼 요만큼 이십육이네.
그럼 R의 세제곱이 삼이니까 어 얘는 어, 어 양변에 삼분의 일 제곱하면 삼의 삼분의 일 제곱 뭐 이런 식으로 구할 수 있을 것 같다 뭐 이런 생각이 들잖아. 맞지? 맞지? 그럼 R은 어떻게 돼요? R은 양변에 삼분의 일 제곱하면 R은 뭐 삼의 삼분의 일 제곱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지수의 확장 배수 여기다 집어넣게 됩니다. 어 그럼 A도 알아야 돼요. 그러면 물론 삼의 삼분의 일 제곱 들어가면 계산 자체도 졸라 어려워지지만 A도 알아야 됩니다. 근데 A까지 또 구하려고 하면 너무 귀찮고 어려운 과정이야 그게. 그래서 아 그걸 생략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곱셈 공식을 이용해서 세제곱 공식으로 이렇게 바꿀 수 있어야 됩니다. 요만큼이 일이다 이렇게 할 수 있어야 돼요. 알겠어요? 예. 자, 그 다음에 칠 번. 아, 육 번 안 했어? 어. 자, 육 번. 자, n항까지 합이 에스엔이다. 아, 이것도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들. 얘도 등비수열인데 등차수열인지 안 알려줬어요. 몰라도 돼, 이 문제는. 등차수열이 되고 등비수열이어도 되고 아니면 두, 둘 다 아니어도 됩니다. 상관없어요. 자, 일단 에이엔을 구하기 위해서 이렇게 할 거예요. 에스엔은 어, 아, 아니지. 잘못했죠? 에이엔은 에스엔 빼기 에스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갈 거예요. 괜찮습니까? 자, 얘는 에스엔은 삼 곱하기 이의 n제곱 마이너스 일 빼기 가로치고 삼의 곱하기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빼기 일 이렇게 될 거예요. 자, 요거 정리 좀 합시다. 그럼 얘는 삼 곱하기 이의 n제곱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삼 곱하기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네. 자, 이렇게 없어집니다. 여러분들 괜찮니? 자, 이렇게 되고, 자, 요거 요렇게 이의 n제곱으로 묶어주기 위해서 여러분들 어, 얘를 요렇게 바꾸세요. 삼 곱하기 이의 n제곱 곱하기 이분의 일로 바꾸세요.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니까. 어, 그러면 숫자끼리 먼저 계산해. 요렇게. 그럼 얘는 이분의 구 요렇게 되는 것 같습니까? 어, 이분의, 아, 쏘리, 미안해요. 이의 n제곱으로 묶어주셔야죠. 맞죠? 자, 이의 n제곱으로 묶어주시면 어떻게 됩니까? 얘는 삼 더하기 이분의 삼 이렇게 됩니다. 곱하기 이의 n제곱 이렇게 되겠네. 그럼 얘 계산하면 얘는 이분의 육 더하기 이분의 삼이니까 이분의 구 곱하기 이의 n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따라왔니 여기까지? 따라왔어요 여기까지? 오케이. 자, 이렇게 됩니다. 자, 이게 에이엔이에요. 이게 에이엔입니다. 괜찮니? 근데 에이원은 여러분들 여기다 일 넣고 구하면 안 된다. 더 강력한 게 에스일인 거 알고 있지, 맞지? 이걸로 에이원을 구해야 돼요. 자, 그러면 얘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에스일은 삼 곱하기 이, 어, 어떻게 되지? 오 이렇게 되는 거 맞습니까? 오케이. 근데 여기다 일 집어넣으면 오 안 나오네요. 여러분들 구 나오네요. 맞죠? 그래서 조심해야 돼. 이게 오를 써야 돼. 오를 써야 된다고. 에이사는 여기 이거 써도 되겠지. 에이사는 왜냐면 얘는 n이 이부터 만족하는, 확실히 만족하는 애니까. 이해됐습니까 여러분들? 에이사는 여기다 집어넣으면 이분의 구 곱하기 이의 네 제곱 하면 어떻게 되죠? 이의 세제곱 팔, 팔, 구, 칠십이 이렇게 되겠네요. 이해됐습니까 여러분들? 아닌가?
뭐야? 왜 표정을 그렇게 지어? 답이 이게 아니었던 것 같은데? 답 뭐예요? 이십구야? 뭐야? 왜 이래? 뭐가 틀렸어?
중간에 플러스.
중간에 뭐가 바뀌었어?
저기 에이엔 구하는 거에서 마이너스가 아니라 두 번째 식에서 플러스.
어. 아, 여기서 플러스로 바뀌었구나. 여기서. 아, 여기서 바뀌었네요. 이렇게 됐네. 이해됐어? 아, 요거 하나 틀린 거예요. 네, 이렇게 바꾸면 되겠네. 이렇게. 자, 그럼 얘 어떻게 되냐? 에이엔 잘못 구했지, 그지? 네, 다시 구합니다. 에이일은 오예요. 여러분들 에이일은 오입니다. 자, 그럼 에이엔은 어떻게 되냐? 이의 n제곱으로 묶으면 어, 얘는 어떻게 돼? 삼 빼기 이분의 삼 이렇게 되네요. 곱하기 이의 n제곱 이렇게 되겠네. 얘는 이분의 삼이네 그냥. 맞습니까? 이분의 삼 곱하기 이의 n제곱 이렇게 되니까 에이사는 여기다 적용하는 거예요. 사 집어넣으면 어, 삼. 어, 이의 삼, 팔에 이십사 이렇게 되겠네. 그래서 이십사 더하기 오 해서 이십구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해됐습니까, 여러분들? 괜찮니? 자, 그 다음에 칠 번. 자, 에이엔의 첫 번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을 에스엔이라고 하자. 자, 이 수열의 일반항을 구해라. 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에이엔은 에스엔 빼기 에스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해야 돼요. 이해됐습니까? 그리고 에이일은 에스일로 구해야 됩니다. 알겠어요, 여러분들? 자, 에스일은 어떻게 됩니까? 에이원부터 구하고 시작해야 돼. 에이원도 필요해, 에이엔을 쓸 때. 왜? 일 항부터 만족하는지 이 항부터 만족하는지 써줘야 되기 때문에. 자, 일 구하면 어떻게 돼요? 구십. 구십 빼기 십, 팔십 이렇게 되네. 이해됐어요, 여러분들? 괜찮니? 음. 자, 이거는 계산하면 에이엔은 계산하면 어떻게 되지? 어떻게 됩니까? 십 곱하기 구의 n제곱 마이너스 십. 이거 빼기, 그 다음에 가로치고 십 곱하기 구의 엔 마이너스 일제곱 마이너스 십 이렇게 되겠네요. 자, 계산하면 십 곱하기 구의 n제곱 마이너스 십 빼기 십 곱하기 구의 엔 마이너스 일제곱 플러스 십이라서 요거 없어지고, 맞지? 아까랑 똑같은 작업하는 거야. 얘는 십구의 n제곱으로 묶을 거예요. 맞죠? 빼기 얘는 십 곱하기 얘는 구 곱하기 구분의 일로 바꿔주세요. 구의 n제곱 곱하기 구분의 일로 바꿔주세요. 자, 구의 n제곱으로 묶으면 십 빼기 구분의 십 이렇게 되죠. 맞죠? 곱하기 구의 어, 구의 십 제곱이 아니고 곱하기 구의 n제곱 이렇게 되겠다. 여기까지 따라하니 여러분들? 자, 이거 정리 좀 합시다. 얘는 구분의 구십 이렇게 되죠. 맞죠? 그럼 얘는 구분의 팔십 이렇게 되겠네. 구분의 팔십 곱하기 구의 n제곱. 이게 에이엔이야. 자, 일 집어넣어봐. 팔십 나와 안 나와? 나오죠? 아, 그러면 이걸로 구한 팔십이랑 이걸로 에이엔 구한 팔십이랑 같네. 맞지? 아, 그럼 일 항부터 만족하니까 그냥 이것만 답으로 써도 됩니다. 일 항부터 만족하기 때문에. 만약에 일 항부터 만족 안 하면 여러분들 이렇게 써야 돼요. 에이일은 팔십이고 에이엔은 만약에 만족 안 한다 치면 에이엔은 어, 구분의 팔십 곱하기 구의 n제곱. 이렇게 해서 얘는 n은 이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이 항부터 얘는 만족하고 첫 번째 항은 따로 있다. 이렇게 써줘야 돼. 답을 쓸 때. 알겠어? 알겠어? 근데 만족하면 그냥 얘만 쓰면 돼요. 아무것도 쓸 필요 없이 이렇게, 이렇게 다 얘만 쓰면 됩니다. 근데 얘를 좀 이쁘게 써주려면 여러분들 이렇게 쓰지 말고 이렇게 써도 돼. 어, 팔십 곱하기 구분의 일 곱하기 구의 n제곱 이렇게 돼 있잖아요. 맞죠? 근데 얘는 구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잖아. 맞지? 그래서 얘는 팔십 곱하기 구의 n 마이너스 일 제곱 이런 식으로 좀 이쁘게 가다듬어서 써주셔도 됩니다. 이해됐어요, 여러분들? 괜찮니? 자, 그 다음에 또 완전 새로운 문제죠, 여러분들. 이 번은 맞지? 완전 새로운 문제다. 자, 얘는 마찬가지. 아까 일 번처럼 되, 이, 이 이 번은 일 번처럼 되게 해달라는 얘기야. 아까 에스 원으로 구한 에이 원과 그 다음에 여기다 일 집어넣은 애가 같았잖아요. 맞죠? 얘도 같게 해달라는 얘기야. 이해됐어? 자, 일단 에스 원이 얼마입니까? 이게 에이 원이랑 같죠? 에스 원이 에이 원이랑 같습니다, 여러분들. 자, 여기다 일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죠? 어, 육 곱하, 육 더하기 K 이게 됩니다. 이해됐어요? 자, 이거랑 S, S, 에이엔 구하자. 에이엔 어떻게 돼? 에스엔 빼기 에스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맞죠? 자, 이걸로 구한 에이 원이랑 같게 해달라. 이런 뜻이야. 이해됐어요, 여러분들? 자, 일 집, 어, 자, 하면 삼 곱하기 이에 n제곱 플러스 k 빼기 가로쳐, 가로쳐, 가로치고 삼 곱하기 이에 엔 마이너스 일 제곱 플러스 곱하, 플러스 k 이렇게 되겠네. 자, 얘는 삼 곱하기 이의 n제곱 플러스 k 빼기 삼 곱하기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자, 이렇게 되고 k, k 없어지고, 자, 이의 n제곱으로 묶어줘야 돼요. 그 전에 삼 곱하기 이의 n제곱 빼기 얘는 삼 곱하기 이의 n제곱 곱하기 이분의 일로 바꿔줍니다. 자, 이제 이의 n제곱으로 묶어주면 삼 빼기 이분의 삼 이렇게 되겠네. 곱하기 이의 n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됐습니까, 여러분들? 괜찮니? 자, 얘는 어, 이분의 삼 곱하기 이의 n제곱이 a의 n이야. 괜찮니? 얘는 원래는 이 항부터 만족하는 애예요. 오케이? 근데 일 항부터 만족하게 해달라는 뜻이야. 자, 그래서 여기서 에이 일 구하면, 여기서 에이 일 구하면 삼입니다. 그래서 육 플러스 k가 삼이 되게 해달라는 얘기고, 그럼 k가 마이너스 삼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해됐어요, 여러분들? 괜찮니? 자, 그 다음에 팔 번. 자, 얘도 마찬가지야. 어, 자, 이 여섯 번째 항은 여러분들 첫 번째 항이랑 관련 없죠, 맞죠? 얘는 에이엔만 구하면 되겠네요, 요렇게. 그 다음에 육 집어넣으면 끝나겠네요. 이해됐어요, 여러분들? 괜찮니? 자, 그럼 얘는 어떻게 됩니까? 어, 삼 엔 마이너스 일. 어, 얘는 그냥 바로 여기다 이렇게, 이렇게 육항만 구하면 되지, 맞지? 그럼 에스 육 빼기 에스 오 이렇게 하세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계산해버리면 돼, 그냥. 뭔 말인지 알겠어요, 여러분들? 계속 이, 이, 이렇게 해서 에이엔을 구한 다음에 육 넣겠다 이런 생각 안 해도 돼요. 그냥 이렇게 계산해도 돼요. 에스 육은 얼마입니까? 삼의 육 제곱 마이너스 일. 괜찮니? 빼기 어, 삼의 오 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네요. 이렇게. 이해됐어요, 여러분들? 괜찮니? 자, 얘는 삼의 오 제곱으로 묶어버려. 삼의 오 제곱으로 묶으면 얘는 삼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지, 맞지? 그럼 이 곱하기 삼의 오 제곱. 삼의 오 제곱은 얼마입니까?
이백삼의 사제곱이 팔십일이지, 맞지? 거기다 삼 곱하면 이백사십삼 맞아? 거기다 이 곱하면 사백팔십육이 정답이 되겠다. 이런 식으로. 이해됐습니까? 이렇게 계산해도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구 번. 자, 요거 잘 보세요. 자, 이거 끊을까? 이거 끊읍시다. 끊을게요.